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지텍의 신제품 게이밍 마우스 G 오공이 라이트스피드의 실사용 리뷰입니다. 앞전에 G 오공이 무선의 언박싱과 첫인상을 라이브로 진행했기 때문에 뭐 겹치는 얘기는 최대한 하지 않고 방송 후에 제가 지금까지 G 오공이 라이트스피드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과 라이트스피드 무선의 반응 속도, 라이브에서 빼놓고 하지 못한 얘기들, 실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것 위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라이브 방송이 조금 길지만 이 영상과 그 라이브 방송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G 오공이 무선을 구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간단하게 이 마우스의 스펙과 라이브 방송에서 했던 얘기를 종합해보면 디자인은 유선 버전과 완전히 동일하고 중소형 혹은 중형의 비대칭형 오른손잡이용 마우스로 열한 개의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전 버전과 차이점은 휠의 고무마감이 추가되고 휠 가운데 없던 구멍이 생겼고 파워플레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센서는 피엠더블유 삼삼육육에서 최근에 한번 업그레이드가 되었던 배터리 효율이 뛰어난 로지텍만의 십육 케이 히어로 센서를 그대로 사용했고, 마우스 top 부분 플라스틱이 친환경 소재로 바뀌었고 무게는 유선 버전의 백십오 그램에서 약 십 그램 정도가 가벼워졌네요. 그리고 가격은 약 두 배가 오른 십육만 구천 원에 정발되었습니다. 제가 G 오공이 무선을 약 일주일 정도 실사용을 해보고 느낀 점은 기존의 G 오공이 유선의 무선 버전 딱 거기까지, 그러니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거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좋은 의미랑 안 좋은 의미가 동시에 포함되는데, 좋은 의미로는 로지텍이 자랑하는 라이트스피드 무선 기능이 역시 유선과의 그 반응 속도 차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어떤 분들은 무선이 더 반응 속도가 잘 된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만큼 delay나 끊김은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센서의 성능도 우수했고 실 디피아이도 이전 삼삼육육과 거의 비슷한 테스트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센서와 바닥 감지 높이를 조절하는 엘오디 변경은 불가능한데, 뭐 이건 진짜 센서에 민감한 분들이나 아니면 일 인칭 게임을 즐겨하는 분들만 그렇고 일반적으로는 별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테스트에서 엘오디가 디브이디 한 장 높이에서도 반응하지 않았는데, 저는 주로 저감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엘오디가 낮은 게 높은 것보다 원치 않는 커서의 움직임을 줄일 수 있어 개인적으로 더 좋았습니다. 엘오디도 개인 취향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가 더 좋다 안 좋다는 없지만 소비자에게 초이스가 없다는 건 조금 아쉽네요. 전체적으로 기존 유선 G 오공이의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무선의 장점을 아주 잘 살린 마우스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무선이라 배터리도 들어갔는데 유선보다 가벼워졌으면 괜찮은데? 혹은 난 가벼운 마우스 되게 좋아하는데 그 유명한 G 오공이가 무선으로 바뀌었는데 더 가벼워졌으면 이거 써볼만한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제원상 칠 그램이 가벼워졌는데 기존의 G 오공이를 무겁게 느꼈다면 절대 G 오공이 라이트스피드를 가볍게 느낄 수는 없는 무게여서 무게상 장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역시 무선이어서 유선 G 오공이보다는 확실히 편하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립감. 그립감은 당연히 유선과 쉐입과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달라진 게 없겠죠. 스나이퍼 버튼을 자유롭게 자주 사용해 왔다면 전혀 문제 없겠지만 저처럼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립감에 꽤 많은 제약이 생깁니다. 바실리스크나 G 구공삼, G 프로 무선처럼 버튼을 없애거나 커스텀이 불가능해 언제나 엄지 그립을 신경 써야 하는데, 아니 동급 마우스인 G 구공삼이나 G 프로 무선은 버튼 커스텀이 가능한데 G 오공이 무선은 왜 그렇게 안 했을까? 좀 개인적으로 아쉽다고 생각하고 기존의 G 오공이 유선과 너무 똑같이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길이 백팔십오, 너비 백 밀리미터에 약 에프 십이 조금 넘는 제 손 사이즈에서 스나이퍼 버튼이 걸리적거려 편안하게 팜 그립은 힘들고 반클로가 제일 편했습니다. Fingertip 그립은 나쁘진 않았지만 마우스 자체가 무거워서 손가락으로만 잡고 사용하기에는 장시간 사용 시 손에 무리가 많이 가더라고요. 다른 마우스들과 비교해보면 그나마 비슷한 게 G 사공이랑 G 사공삼인데 G 사공이보다는 조금 더 길이가 짧고 G 사공삼보다는 전체적으로 조금 작으면서 마우스 앞부분이 좁습니다. 엄지받침과 여러 버튼들, 조금 과하게 긴 메인 버튼 때문에 마우스가 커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잡아보면 생각보다 작은 마우스로 바실리스크와도 사이즈나 그립감에서 많이 비슷합니다. 바실리스크와 G 오공이 모두 비대칭이지만 실제로 잡아보면 정말 대칭형 마우스인가 싶을 정도로 비대칭 정도가 심하지 않은 무난한 쉐입입니다. 비슷한 무게면서 무선 마우스인 맘바 무선과 쉐입을 비교해보면 맘바는 전체 마우스 사이즈에 비해 너비가 넓고 높이가 낮고 G 오공이는 마우스 전체 사이즈에 비해 너비가 좁고 높이가 높아서 G 오공이를 잡았을 때 마우스 엉덩이 부분이 조금 볼록 튀어나온 느낌 혹은 손바닥을 채워주는 느낌이 있고, 맘바 무선은 비교적 손바닥이 빈 느낌입니다. 정리해보면 G 오공이는 에프 팔 이상 에프 십까지 웬만한 그립에 잘 맞는 사이즈와 쉐입이라고 생각하고 에프 십일 이상부터는 fingertip은 잘 맞을 거라 생각하지만 팜 그립이나 클로 그립은 작은 마우스를 선호하지 않는 이상 편하게 잡기에는 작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언급한 G 오공이 무선의 친환경 소재 플라스틱은 기존의 G 오공이 유선의 플라스틱과 만졌을 때 큰 차이는 없었는데 이번 친환경 소재 플라스틱이 아주 조금 더 코팅이 잘 된 느낌으로 손자국은 비교적 덜 남았고 땀이 났을 때 끈적임에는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제가 앞선 라이브 방송에서 G 오공이 유선과 G 구공삼에 비해 G 오공이 무선이 휠이 많이 개선된 걸 같이 확인을 해봤는데 역시 실사용에서 휠에서 크게 신경 쓰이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단지 무한 휠이 지원되는 휠이니만큼 무한 휠을 사용하지 않을 때 확실히 휠 돌리는 소리가 심하고 걸리는 느낌이 인위적이라고 해야 할지 어쨌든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은 있었습니다. 기존 G 오공이 유선의 밸런스는 약간 앞쪽으로 쏠렸었는데 이번 무선은 선도 없어지고 휠의 디자인의 변화 때문인지 많이 개선되어 밸런스는 아주 잘 잡혔다고 느껴졌고, 바닥에 파워 플레이가 지원되면서 엉덩이 쪽 마우스 핏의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는데 전체적으로 제원상 동일한 마우스 핏으로 미끄러짐도 거의 동일했습니다. 메인 버튼은 오천만 번 내구성의 옴론 스위치로 키압은 낮고 구분감은 떨어집니다. 참고로 제가 테스트하는 동안 더블 클릭 현상은 없었습니다. 스나이퍼 버튼을 포함한 사이드 버튼은 기존의 G 오공이 유선과 거의 비슷한 키압으로 스프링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네 방향 위, 아래, 좌우 움직임이 가능한 포디 휠의 클릭의 키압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 기준으로 G 오공이 유선보다는 살짝 키압이 낮았습니다. 소프트웨어는 로지텍 최신 G 허브를 지원해서 모든 버튼의 매크로를 포함한 다양한 설정이 가능하고 레이저와 동일한 G Shift 기능도 지원합니다. 또한 디피아이 indicator를 통해 버튼 하나로 마우스의 간단한 배터리 상태도 확인이 가능하고 디피아이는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오십 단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온보드 메모리도 있어 마우스의 세팅을 저장하면 소프트웨어 없이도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하네요. 배터리는 공식적으로 엘이디를 켰을 때 사십팔 시간, 엘이디를 껐을 때 육십 시간 지속 사용이 가능해 현존 무선 마우스 중 G 프로 무선과 함께 최고의 스펙을 자랑합니다. 실제로 G 구공삼과 맘바 무선과 비교해 테스트를 해봤는데 첫 한두 시간은 큰 차이 없었지만 꾸준히 며칠을 더 사용했을 때 G 오공이 무선과 맘바 무선이 G 구공삼에 비해 확실히 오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총평을 하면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딱 G502 무선 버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G502 라이트스피드를 기존의 G502 유선보다는 더 만족하면서 사용했습니다. 짜잘한 조립 마감이나 무선에서 오는 편리함은 확실히 있는데 가격을 생각하면 이게 십칠만 원에 육박합니다. 저같이 기존의 G502 유선을 뭐 무게가 됐던 그립감이 됐던 너무 많은 버튼들이 됐든 그렇게 선호하지 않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무선에 거의 두 배의 돈을 낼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G 프로 무선이 완전히 새로운 쉐입과 무선 게이밍 마우스 중에서 가장 가벼운 마우스라는 점에서 조금 더 가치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 뭐 가벼운 마우스가 무조건 좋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마우스 무게를 무겁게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가볍게 만드는 건 쉽지가 않다는 걸 요즘 이 브랜드 저 브랜드 하나둘씩 파이널 마우스 따라서 마우스에 구멍 뚫기 시작하는 걸 보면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아직 구멍 뚫는 거 외에는 뭐 특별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G502 무선을 가장 추천하는 대상은 첫 번째로 당연히 기존의 G502를 너무 잘 쓰고 지금까지 무선이 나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셨던 분들, 두 번째는 게임도 하지만 일상용으로 혹은 다양한 매크로가 필요한 반복 작업을 선의 제약 없이 쓰고 싶은 분들, 마지막으로 묵직한 게이밍 마우스를 선호하면서 성능 좋은 무선 마우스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강추하는 마우스입니다. 무게가 좀 나가는 무선 마우스, 예를 들면 최근에 나온 라이벌 육백오십, 글라디우스 무선, 아이언클로 무선이나 몇 년 전에 나왔던 리더, 스파타, G 구공삼과 비교하면 역시 장점은 압도적인 배터리 수명으로 무선 마우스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그립감은 뭐 개인 취향이니까 빼고, 센서도 뭐 손에서 느껴지는 차이는 거의 없으니까 제외하고, 끊김이나 delay도 최근에 출시된 무선 마우스랑 차이가 없고, 어, 장점이 배터리밖에 없네요. 네, 여기까지 로지텍 G502 라이트스피드 실사용 리뷰였습니다. 더 다양한 게이밍 기어 소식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